평소엔 차가 없다가도 꼭 필요할 때 싼 값으로 차량을 쓸 수 있다면 얼마나 편리할까요? 바로 카 쉐어링이 그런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휴가철을 맞아 근처 나들이용으로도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김기봉 기자입니다.
교통체증에다 비싼 기름값, 주차 문제로 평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정명규 씨. 하지만 요즘같이 더운 휴일날 잠깐 나들이를 갈 때는 차가 아쉬웠는데 최근 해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카셰어링. 인터넷이나 앱으로 간단히 신청만 하면 곧바로 주변 카셰어링 주차장에서 차를 쓸 수 있습니다. 처음 발급받은 카드만 갖다 대면 차 문이 열리고 키는 차 안에 보관돼 있어 업체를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평소에는 길도 많이 막히고 그래서 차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주말에 서울 근교 같은 곳에 대중교통도 불편한 곳이 있거든요. 그런 곳에서는 이제 그런 곳 갈 때는 휴대폰으로 간단하게 예약해서.
직장인 최수윤 씨도 급하게 거래처 여러 곳을 돌거나 짐을 옮길 때 카셰어링 덕을 톡톡히 봅니다. 대중교통보다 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비용도 줄일 수 있고 또 택시는 제가 원하는 곳을 곳곳 갈 수 없는데 그런 거와는 다르게 이제 car sharing은 제가 원하는 곳곳 직접 운전해서 갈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카셰어링의 가장 큰 특징은 필요한 시간만큼만 차를 빌릴 수 있어 경제적이라는 것입니다. 카셰어링 차량 요금은 보통 10분에서 30분 단위로 정산되는데 차종에 따라 1시간 요금이 6,000원에서 10,000원 사이여서 택시보다 훨씬 쌉니다. 현재 카셰어링 업체는 서울을 중심으로 모두 6곳인데 편리성이 알려지면서 대전과 세종시 등 다른 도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YTN 김기봉입니다.